네, 판호입니다. 뗏목 하나로 쓰레기를 주워가면서 생존하는 게임인 래프트입니다. 래프트가 정식 출시가 되면서 현재까지는 엔딩 지역이라고 불리는 라디오 타워로 가야 되는 방법을 공략해보려고 합니다. 라디오 타워에 가려면 라디오 타워의 지역을 알려줄 수신기와 수신기의 전원을 공급해줄 안테나 3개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선 제가 모아뒀던 재료들이 있으니까 그 재료들로 수신기와 안테나를 만들어 줄게요. 수신기를 만들었으면 수신기 화면을 볼 수 있는 곳에 배치를 해줘야 돼요. 수신기를 설치했더니 배터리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배터리의 재료는 갖고 있으니까 만들어주시고 수신기 옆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수신기를 키면 되는데 높은 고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더 높은 곳에 수신기를 설치해 주시고 배터리까지 넣어주시고 켜주시면 안테나 3개 연결을 기다리네요. 필요한 재료를 모아서 안테나 3개까지 만들어 줄게요. 이런 식으로 너무 낮은 곳에 설치하면 너무 낮은 고도라고 뜹니다. 수신기와 비슷한 고도에 설치를 해야 하고 멀거나 가까우면 안 된다고 합니다. 수신기와 비슷한 고도의 자리를 잡아서 초록색 불이 들어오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두 번째 안테나도 설치해 주시고 초록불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까지 안테나를 설치해 주시면 삑 소리가 나면서 수신기가 신호를 잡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레이더 형태로 무언가를 감지하고 있네요. 방향을 표시하고 있을 뿐더러 거리까지 표시하고 있어요. 우측 하단에는 배터리가 보이고요. 배터리가 다 닳으면 교체가 필요하니까 수신기는 확인할 때만 켜는 걸 추천해요. 레이더가 가리키는 곳으로 바로 이동을 해주면 되는 거죠. 한 200m 정도 되면 시야에서 라디오 타워가 보이게 돼요. 네, 지금까지 라디오 타워에 가는 방법이었고요. 다음 영상은 라디오 타워에 대한 해석 영상이에요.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